물 맛있어요, 산하? 우와, 우와! 물 되게 잘 먹는다. 메이크업 지우개. 자, 오늘 행사장에 풍선이 있다고 했는데 풍선 어디 있어요? 풍선!
사랑하는 빈이 형에게 또 영상으로 넘기는 거라 되게 쑥스러운데요. 짧게 형 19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하고, 제가 눈치 빠르고 그리고 형들한테 항상 잘하는 그런 막내가 될게요. 사랑해요.
매번 이쁘대도 너는 자꾸 아니라지만 출구가 없는 이 느낌. 매번 너는 나를 밀어내고 아니라지만 놓을 수 없는 이 느낌.
하나야?
Yeah.
생일 축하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
좋아해 혼자라고 또 새롭게 고백하고 신경 안 써도 네가 좋아하고 입고 I like to go on a date with you. 다시 또 너에게 말해 사랑한다. 새빨간 내 맘을 안고 들뜬 난 이름 부르죠. 해피엔딩 같은 미소로 널 향한 내 맘을 받아줘. Merry go merry go round, 나도 loving you loving you more. 언제나 네 곁에서 같이 걸을게. Merry go merry go round,
까나 선장.
널 향한 고백을 받아줘. Let me love you. 네 눈반이 왜 이렇게 말이 꼬이지? Baby 아니 있잖아 나 어제보단 좀 더 멋진 말
해주고 싶어서 시켜서 말해봤어. 매너 지켜서 우리 어색함이 두 볼을 뜨겁게 달궈 얼른 이 분위기 식혀줘. 했던 말도 하면 안돼, 당황한 표정도 안돼. 난 친구선 날 지키자. 아무 일 없는 듯 식혀서.
새빨간 내 맘을 안고 들뜬 난 네 이름 부르죠.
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?
해피엔딩 같은 미소로 널 향한 내 맘을 받아줘. 이날만 오기를 바라고 원했던 나 두근대잖아 깜빡거리는 눈빛 아래서.
바나나? 하루와 오늘도 고생했어요. 사랑해요.
Yeah.
조명 플러스 분위기는 not bad. 오늘만은 남자답게 진심 담아서 간단하게 두 눈 보고 고백할게.
분명히 때렸어요.
널 바라보기만 해도 난 미소 지고 한 번은 가고 싶어 하던 곳도 같이 가고.
자세, 자세.
몇 개씩 해? <laughs> 아이.
아로하.
아니, 하나 줘? 그러면 하나 주세요 해봐. 귀엽게, 사랑스럽게, 깜찍하게, 멋있게.
당근 불러봐. 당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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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해. 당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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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까지다.
진진이 형, 진진이 형.
잃어버린 기억을 찾아 떠나가 함께했던 추억들 맘에 번져가.
자, 야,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? 다시 한번 물을게, 산하야.
지금 가고 있어.
아, 안 그럴 거야. 안 그럴 거야? 아이?
오늘 너를 보면 행복할 것만 안 그러겠습니다.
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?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아, 나 이거 나! 이거 너라고!
죄송합니다.
아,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네.
내 맘 정리한다며 사진도 지우며 별짓 다 해봤지. 다시 찾아서 볼 걸라는데도 그렇게라도 해야 내가 속편했어. 하지만 또 나는 찾았지. 하루도 안 갔지. 이 밤이 다가기도 전에 난 다시 네가 생각나. 너와 있는 사진만 보고 있지 나.
다짐했던 맘들이 무너져가고 멀리했던 기억이 찾아 들어와.
너의 흔적 가득한 이곳 또다시 난 여기에. 오늘 너를 보면 행복할 것만 같아. 꿈만 같아.
딱 오늘까지만, 나 오늘까지만 또 다짐했지만 어느새 발걸음이
I'll be there. 언제든 돌아와줘. I'll be there. 처음 만난 그곳에서 기다릴게. 너도 가끔 내 생각날 때면 미안해하지 말고 I'll be there.
태양처럼 언제나 그 자리에서 기다릴게. I'll be there. 절대 미안하지 않아도 돼. 네가 하는 모든 게 다 답이 돼. 넌 항상 내게 말해. 너무 기다리지는 말라고 또 막연하게 기다리는 내가 맘에 조금이라도 걸린다면 내게 와줘 baby.
여전히 나 여기 혼자 남아 널 기다리고 있어. 너의 이름 부르고 있어. 지치거나 힘들어질 때면 더 이상 헤매지 말고 내게 와줘.
난 언제나 이 자리에
I'll be there. 언제든 돌아와줘. I'll be there. 처음 만난 그곳에서 기다릴게. 너도 가끔 내 생각날 때면 미안해하지 말고 I'll be there.